선생님, 오늘은 사례자 상담인데 바로 전화 걸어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 보실 분 생년월일 알려주시겠어요?
79년 5월 23일이요.
5월 23일 79년,
네네.
올해 45.
네네.
성함이?
김정아요.
응?
김정아요.
김경아님?
네네.
일단은 본인을 봤을 때
네.
최근에 누가 돌아가셨어요?
아빠예요. 친정아빠요.
갑자기 본인이 그 아버지를 봤을 때 뜻하지 않은 병으로 인해서 급작스럽게
네. 네.
이렇게 조금 돌아가신 걸로 보이고요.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김경아님의 마음의 준비라든가 이런 부분이 잘 안 돼 있다가 이렇게 돌아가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버지가 뭐 호흡기 뭐 이런 쪽으로 안 좋게 돌아가신 거야?
원래, 기저질환이 있으셨어요.
응. 어, 어, 응, 응.
심장도 안 좋고, 폐도 안 좋고, 그 작년에 대학병원 가서 그 폐를 거의 잘라냈어요.
그러니까 폐 쪽 호흡기 질환이 굉장히 안 좋은 걸로 보이거든요. 아버지가 돌아가.
예, 원래 그거 심장도 안 좋아가지고 계속 약도 드시고 계셨었고, 네, 그래요.
<clears throat> 응, 응, 응. 근데 이게 어쨌든 우리 김씨 자손이 어쨌든 아버지의 임종을 제대로 보지를 못하고 아버지가 갑자기 어쨌든 기저질환을 계셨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돌아가실지를 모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마음이 굉장히 착잡하실 것 같아.
네, 네,
우리 김씨 기주님이.
네,
근데 이게 본인한테는 뭐 이렇게 좀 마음이 아픈 부분이긴 하지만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분이고 우리 김경아님을 봤을 때 지금 45수인데 지금 일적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지금?
네.
음,
직장 다녀요. 잠깐 쉬고 있어요.
일적으로 지금 보시면 작년 하반기부터 뭔가 이렇게 일의 끊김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일을 지금 다시 시작을 하는 게 3월달 지나고 나서 4월달부터 어떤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다시 움직이는 부분이 굉장히 강해요.
네,
근데 지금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분이에요. 제가 냉정하게 얘기한다고 뭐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이 마음 안에 어쨌든 내 아버지가 계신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내가 일찌감치 부모의 곁을 떠나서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아버지 또한 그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네.
살갑고 이런 부분은 못 되셨어. 어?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하고 정의 정 부분, 아버지하고 본인하고의 정이라고 해야 되나, 소통하는 부분이 그렇게 다른 조금 좋았다 소리는 안 나오거든.
네.
어,
돌아가시기 한 4년 전부터는 좀 많이 애틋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 전에
네. 그 전에는 아니었고.
원래 두 분 다 이렇게 막 살갑은 딸, 뭐 아빠가 아니었던 걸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시기 전에 어떤 잠깐에 이렇게 좀 이렇게 애틋하게 이렇게 왕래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내가 여태까지 못해드린 부분, 못했던 부분, 이런 부분이 자꾸 생각나다 보니까 아버지 부분이 조금 더 많이 가슴에 맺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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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근데 그런 부분은 일단은 아버지도 또한 그래.
네,
내 딸이 내 살아있는 동안에는 열심히 살아가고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크실 거야.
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은 좀 내려놓으시고, 아버지 부분은, 내 있잖아.
네, 네, 네,
본인이 김경아, 김씨 자손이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막 먹고 사는데 그렇게 넉넉하고 녹록하진 않아.
네,
제가 봤을 때는, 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해서 조금 이 아픈 마음을 좀 잊으려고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김씨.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씨 자손아 어쨌든 봄 시력에는 다시 일을 할 걸로 보이고요.
네, 네,
아버지 부분이 애틋하고 그러시다가 하시면 아버지를 좀 좋은 곳으로 가시기 위해서 길 갈라드리기 위해서 진옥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시겠죠?
네.
아시겠죠?
49제 하면서 천도제도 해드렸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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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절에 가서. 예, 식구들 다 모여가지고.
절, 응,
예, 그런데 그냥 아빠가 그, 원래 그 성격도 좀 갈갈하시고, 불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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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뚝뚝하시고.
본인도 마찬가지야.
근데, <laughs>
아빠 성격 빼박인데 뭘.
돌아가시기 한 4년 전부터 제가 일을 그때 시작을 했었어요.
응, 응, 응,
힘들어서. 일을 하고 이제 제 수중에 이제 제가 돈이 있으니까 옷도 사주고 소고기 먹고 싶다 그러면 소고기도 사주고 용돈 주고 막 그렇게 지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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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화통화 자주 하면서 이제 엄마가 없으니까 제가.
근데 그게 그렇게 자꾸 가슴에 남고 돌아가시던 날도 내 집에 걸어오시다가 저희가 아파트 사는데 저희가 1층에 살아요. 그 몇 걸음을 못 걸어서 이제 집에 못 들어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창 저녁 먹는 시간인데 저녁밥도 못 먹고 그 길거리에서 길바닥에서 그렇게 돌아가셔서 가슴이 너무너무 많이 아리고 아픈 거죠. 그냥 아빠가 그냥 좋은 데 가셔서 이제 무시 안 받고, 응? 밥 잘 챙겨 먹고 아프지 않고, 사는 동안 이제 뭐 사람들이 얘기해요. 저보고 아빠 명 많이 이어놨다고, 막 피토해서 응급실 가고 숨 못 쉬어서 응급실 가고 막 병원 가서 수술해주고 막 그랬었던 적이 그 4년 동안에 몇 번 있었어요.
네네.
그렇게 명 이어놨으면 네 할 일 다 한 거라고. 그렇게들 하는데 그건 그 사람들 말이고 제 마음은 이제 저는 새끼인지라.
그쵸, 그쵸.
예, 그래 그게 제일 가슴이 아프고 그냥 아빠가 좋은 데 가서 편히 이제는 아프지 말고 엄마랑 둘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제 마음은 그거예요.
그렇게 조금 아버지가 계속 우리 따님이 아버지를 계속 보내지 못하고 잡고 계시면 그것 또한 불효야.
네.
응?
<laughs>
아시겠죠?
네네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아니야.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